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토목달 스타터 600 플러스 리딩 강의를 담당하게 된 저는 김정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의 여행, 뒷배경에 아마 이제 우주가 나오고 있을 텐데, 자, 이 우주 여행을 자, 성공적으로 자, 끝마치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의 오리엔테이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사전 예비 교육이죠. 따라서 앞으로 자, 진행될 강의의 순서들, 자, 어떻게 하면 이 강좌를 잘 이용하시는 것인지, 어떤 학생들이 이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는지 등등등을 우리가 지금 작전을 짜고 논의할 텐데요. 이 과정을 놓치시면 아무래도 학업을 하시는데 좀 효율성이 좀 굉장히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리엔테이션을 꼼꼼하게 잘 보시면서 자, 저랑 같이 작전을 잘 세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강의명에서 여러분들이 느껴지시듯이 스타터, 자, 시작하는 단계의 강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토익에 대한 자, 기본적인 정보를 좀 드리면서 시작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자, 토익 리딩은 어떤 시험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자, 토익 리딩은 총 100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파트 5가 30문항, 파트 6가 16문항, 그리고 파트 7이 54문항, 이렇게 해서 총 100문항이 구성이 되는데 그 100문항을 75분 안에 여러분들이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파트 5와 6는 빈칸을 하나 줘요. 그래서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집어넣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다만 파트 5는 단문, 하나의 문장을 주고 빈칸을 주죠. 자, 그런데 파트 6는요, 장문입니다. 지문을 주고 자, 거기에 빈칸을 주죠. 물론 파트 6에는요, 자, 글의 흐름에 따라서 알맞은 문장을 찾아서 집어넣으세요 라고 하는 자, 수능에서 소위 말하는 빈칸 추론의 유형이 하나가 포함되긴 하지만 그거 하나를 빼고는 파트 5, 6는 자, 빈칸에다가 알맞은 단어를 보통 집어넣는 유형입니다. 자, 그 문제의 핵심은 바로 구조, 문법, 어휘예요. 그래서 영어의 구조를 잘 알고 어법을 잘 알고 어휘를 잘 알면 여러분들이 잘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죠. 반면에 파트 7은 말이죠. 지문을 긴 거를 읽으세요. 자, 그리고 그거에 딸린 문제를 2개짜리부터 시작해서 5개짜리까지, 자, 하나짜리 단일 지문, 2개짜리 이중 지문, 그 다음에 3중 지문까지 이렇게 세 가지의 유형의 지문을 읽고 자, 해당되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자, 풀어내시면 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파트 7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영어 능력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글의 흐름에 따라서 정보를 갖다가 찾아서 문제와 연결시켜서 답을 찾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영역이 될 거예요. 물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영어 문장을 해석하는 능력을 기르셔야겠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러한 토익을 여러분들이 자, 치르셔야 되는데 지금 이 강좌는 그러면 어느 정도의 레벨 학생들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걸까요? 자, 그 부분들을 좀 한번 좀 같이 한번 좀 따져볼까요?
일단 이 강의는 총점 규모로 따지면 990점 만점의 토익에서 한 450점에서 500점 정도의 점수를 가지고 있는 그런 학생들에게 적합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리딩은요, 200점에서 한 220, 30점 요 정도쯤의 점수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에게 가장 적절하리라고 보여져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도 감이 잘 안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더 이제 풀어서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리면요. 그러니까 토익의 입문자, 나는 어법도 잘 모르고 영어의 구조도 그 어디서 뭐 그냥 보긴 했는데 잘 모르겠다 하는 요런 영어 그 토익의 입문자들, 자, 요런 분들이 요 강의에 가장 적절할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토익의 입문자와 영어의 입문자는 잘 구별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영어 공부가 처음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이제 들으시게 되면 많이 부담스럽고 힘드실 거예요. 그런 분들도 이 강의를 들을 수는 있겠지만 정말 이를 악물고 야무지게 자, 들으셔야 따라오실 수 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해가 잘 안 되신다고요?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 중학교 3학년 교과서를 피셔서요. 자, 그 어휘 중에 한 7, 80% 정도는 내가 안다 하면 이 강의에 적합한 학생으로 자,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요. 점수는 리딩 점수는 한 250점 이상이 나오지만 정말 기본기가 부족해서 자, 기본 어법이나 문법의 지식이 너무 부족해서 점수가 안 나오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정체되어 있는 점수를 끌어올리기에 이 강좌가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 강좌는 어떤 구성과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로는요. 토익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600 플러스라고 하는 저희가 점수를 내걸었잖아요. 요 점수는요, 기본기만 제대로 아셔도 달성할 수 있는 자, 그런 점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강의는요, 죽은 기본기도 다시 살려내는 자, 깔끔한 구문과 어법 정리. 자, 이것을 첫 번째 특장점으로 여러분께 자랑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어휘, 어휘, 어휘. 어휘가 없으면 어휘가 없다라고 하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휘가 부족하면 아무리 이론을 잘 알아도 적용이 안 돼요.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품사가 뭔지 이걸 모르게 되니까. 그래서요, 저희 강의는요, 600 플러스를 달성하기 위한 어휘의 학습량을 자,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중에 나오는 단어들만 여러분들이 잘 소화하시고 꼼꼼하게 암기를 하셔도 자, 충분히 목표 달성 가능하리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좀 부담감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파트 5 같은 경우에 선택지가 원래 4개인데요. 자, 양자택일의 자, 문제로 좀 줄여서 자, 여러분들의 부담감을 좀 덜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런 특징들도 자, 배려를 저희가 좀 하는 차원에서 자, 지금 담아 놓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방송국입니다. 그래서 이 화면 구성이나 자, 그 다음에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만의 색깔이 있겠죠. 모방 불가능한 자, 그런 화면 구성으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좀 더 학습의 효율을 올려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시면 저희 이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자, 학습을 하게 되는지 학습의 메뉴들을 좀 설명을 좀 드려 볼 텐데요. 기본적으로 좋은 강의가 필요한 것은 맞아요. 그런데 강의만 좋게 해드리면 목표가 달성되느냐? 그것은 저의 만족일 뿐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구성원들은 여러분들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학습의 메뉴들을 구성을 하고 있어요. 이 메뉴들이 굉장히 저의 강의와 플러스 알파의 시너지 효과를 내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목표 달성을 하시는데 자, 큰 도움을 줍니다. 여태까지 오랫동안 검증돼 왔던 자, 그런 과정들이에요. 자, 첫 번째로 자, 여러분들 warm-up이라고 하는 탭을 만나시게 되는데요. 자, 그 학습 탭에서는 그날 학습에 필요한 어휘를 미리 공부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자, 미리미리 오늘 어떤 단어들이 나올 것이다를 쭉 공부하시고 자, 그 다음에 그날 배울 문제를 양자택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자, 풀어보시게 됩니다. 그 양자택일의 문제는 패턴 포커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미리 그것들을 다 풀어보시고 단어 공부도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lecture 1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Lecture 1은 제가 강의를 해요. 자, 그래서 파트 5, 6의 기본기 자, 이론 강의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양자택일의 문제 여러분들 앞에서 풀어보신 거 있죠? 그 문제들을 하나도 빼지 않고 전부 다 다뤄드리면서 자, 꼼꼼하게 해설을 해 드릴 거예요. 이론을 통해서 어떤 내용들을 전달할 때는 쉽지만 실제로 문제로 넘어오면 새로운 이슈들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까지 챙겨서 자, 꼼꼼하게 여러분들께 강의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탭은 이제 checkup 인데요. Lecture 1에서 공부했잖아요. 자, 그 공부한 내용들을 실제로 파트 5의 실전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파트 6의 문제도 여러분들이 자, 풀어보시게 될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Question Focus라고 하는 자, 교재의 문제들을 자, checkup 에서 여러분들이 다뤄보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lecture 2로 가는데요. 두 번째 lecture는요.
Check-up 중에서 여러분들 그 파트 6의 자, 지문 문제를 좀 풀어본다 그랬죠? 자, 그 부분들을 다뤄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자, 플러스 알파로 여러분들 자, 어휘 학습을 시켜드릴 거예요. 매 강마다 자, 주제별로 자, 혹은 여러분들 어미별로 자, 나누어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어휘들을 그날 그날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어휘 학습을 하지 않는 날은 자, lecture 2에서 파트 7의 자, 지문을 유형별로 나누어서 단일 지문, 이중 지문, 삼중 지문 이렇게 다루어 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나면 끝이냐? 그것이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는 그날 공부하셨던, 제가 어휘, 어휘, 어휘 말씀드렸죠? 그날 공부하셨던 어휘들을 테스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 탭은 자, VOCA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warm-up부터 VOCA 테스트까지 자, 잘 짜여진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잘 따라가시다 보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목표로 한 점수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자, 자신합니다. 자, 그리고 그 초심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토목달을 하시기 위해서는, 토목달이 이제 토익 목표 달성의 약자인 건 여러분들 아시죠? 토목달을 하시기 위해서는 좋은 공부 습관을 가지셔야 되는데, 자, 거기에 대해서 몇 가지 여러분께 조언을 좀 드리면서 오늘의 오리엔테이션을 마무리 짓고자 하는데요. 자, 첫 번째로는요, 인터넷 강의의 장점을 좀 잘 살리셨으면 좋겠어요. 인터넷 강의의 장점은 뭐죠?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어떻게 해요? 다시 돌려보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자, 다시 돌려보면서 설명을 듣고 또 듣고 또 생각해보고 하시면서 강의 내에서 이해해야 될 부분들은 꼭 강의 내에서 소화를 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뒤로 미루면 안 됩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되는 거겠죠. 그렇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날 외워야 될 어휘들을 뒤로 미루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암기를 꼭 해두셔야 돼요. 자, 그게 가장 중요한 자, 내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용기 있는 자만이 토목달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그 용기 있는 분들은 뭘 잘하죠? 질문을 잘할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질의응답 게시판이나 혹은 토목달을 환급 과정으로 들으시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이라도 올려주시는 것 상관없고요. 자, 질문을 올리면서 자꾸 자기 검열을 하지 마세요. 이런 질문을 올리면 너무 창피한 거 아닐까? 그런 질문은 없어요. 좋은 질문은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것은 다 좋은 질문이기 때문에 자, 성실하게 자, 답변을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모르면 찾는다! 이런 제목을 붙여봤어요. 사전하고 연애를 합시다. 아무래도 어휘력이 좀 부족한 학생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런 부족한 어휘력을 메우시려면 여러분들이 사전과 씨름을 좀 많이 좀 하셨으면 좋겠다 싶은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합리적인 의심을 하라, 이렇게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냥 무조건적으로 수용하지 마시고 왜? 왜 그렇지? 왜 저렇게 써야 되지? 라고 하는 부분들을 끊임없이 자, 의심하시면서 거기에 대한 해답을 찾아 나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실력은 정말 쑥쑥 성장할 수 있어요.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합리적인 의심을 통해서 왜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토목달 하시려면 이런 좋은 공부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제일 쉬운 숫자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19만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 토익 수업 여러분들, 자, 토목달 스타터 들으시고 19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그런 강의가 될 수 있도록, 자, 강의 혼자 만드는 거 아니거든요. 저희 스태프들 모두 자, 노력하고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요, 기회가 되면 자, 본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고 오리엔테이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엔테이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